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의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마지막 접속 보상인데요. 이제 누적 28일째 보상을 한번 봐보시면 107 이상에다가 6억에서 100억, 이거 살짝 기대되는 부분입니다. 보상 한번 받아보시고 28일 이 친구까지 같이 받아보면서 보상 얼마 뜨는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쌤마 챌린지 출석부랑 이건가요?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순 BP부터 까겠습니다. BP 6억에서 100억인데 한 20억 정도. <laughs> 65억이면 얼마나 좋아. 6억 5천 먹어주고요. 선수팩 104 오버롤 이상. 여기서는 뭐 그렇게 좋은 게 안 될 것 같긴 합니다. 끼케야 한 107? 108? 이 정도 뜰 것 같은데 LN 시즌 108이니 107 딱 예상대로 합쳐서 지금 13억 먹어주고요. 마지막으로 107 오버롤 이상인데 여기는 최소 109 뜰 것 같거든요. 제발 불꽃 한 번만 보자. 최소 107, 109 정도 뜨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107이 떴네요. 아쉽네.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야 28일 마지막 보상인데 좀 야무진 거 줄 줄 알았더니 정무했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혹시 대박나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얼마 정도 선수 떴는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